작은 삼거리예요. 자, 입장을 공사 측에서요. 예, 이 강물하고 공사 관련 토사가 내려왔기 때문에
그동안 각종 해충들로부터 몸살을 앓고 있던 세종 합강 캠핑장의 주 요인은 인근에서 교량 공사를 하고 있는 A건설업체의 현장 관리 부실에서부터 온 것이라는 시민들의 주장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이 발생이 된 들어가지 못하고 있어요. 이곳이요. 오토 캠핑장에서 토사가 내려오는 상류 지역이에요.
시민들의 주장은 이곳에서 교량 공사를 하고 있는 A건설업체가 인근의 배수시설을 제대로 구축하지 않아 주변에 많은 웅덩이가 생성됐고 이 웅덩이에서 유충들이 서식하면서부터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토사가 강물이 내려옵니다. 자, 여기 토사가 내려오는 상류지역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토사가 내려오는
이곳은 곳곳에 6, 7개의 웅덩이들이 산재되어 있는 것을 지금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웅덩이들은 각종 해충들의 서식지로 주 야간 할 것 없이 이곳을 찾는 시민들의 건강을 해치고 있습니다.
좌우로 돌려 또 좌우 돌리는 사이트. 자, 보세요. 이 물이 이렇게 고여 있네요.
시 방역 당국에서는 수시로 방역을 하고 있지만 이 웅덩이들이 지속해서 유지된다면 방역도 무용지물이 될 것은 뻔한 일입니다.
입장은 그냥 오토 캠핑장 상류 지역이에요.
35만 세종 시민들의 휴식처인 세종 합강 캠핑장이 각종 해충들로부터 안전하기 위해서는 A건설업체의 공사 현장 주변 정리가 반드시 필요한 대목입니다.
수도입니다. 이곳이요.
세종 합강 캠핑장은 세상의 중심에 하늘과 강이 만나는 곳이라 하여 많은 시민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곳의 시설 현황은 10만 제곱미터 124사이트 규모로 최대 수용 인원 1,060명의 오토 캠핑장과 9,861제곱미터 29대 최대 수용 인원 220명 규모의 태극 캠핑장 등의 수경시설과 함께 화장실, 샤워실, 개수대를 비롯한 각종 지원시설들과 안전시설, 체육시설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토 캠핑장.